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작년에 음성 품바 축제에서 역시 대상을 타신 분입니다. 여러분 힘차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순심입니다.
아야! 왜 때려요? 왜? 안 주기 싫으면 안 주면 되지. 우와, 사람 많다. 오! 내가 오늘 이 자리까지 오니까 40년 걸렸네. 아우, 기분도 좋고. 뭘 봐요? 뭘 봐요? 그지 처음 보여. 슬픔을 노래하는 피에로 아픔을 노래하는 순심아, 나 꿈꾸는 광대가 인생을 노래하니. 잘 지켜. 이 세상의 모든 슬픔 살려 가장 진한 목소리로 소리치며 노래 부른다. 춤을 추며 노래 부른다. 순심아 순심아, 나는 여러분의 피해로 근심 걱정 모두 잊고 나랑 같이 놀아요. 아이고 좋구나. 슬픔이 많은가요 여러분? 아픔이 많은가요 여러분? 자, 눈물을 거두고 다 함께 노래해요. 이 세상의 모든 슬픔 살려 가장 진한 목소리로 소리치며 노래 부른다. 춤을 추며 노래 부른다. 여러분 여러분, 나는 여러분의 피해로 근심 걱정 모두 잊고 나랑 같이 놀아요. 이 세상의 모든 슬픔 가장 진한 목소리로 소리치며 노래 부른다. 춤을 추며 노래 부른다. 여러분, 여러분, 나는 여러분의 피해로 근심걱정 못 울고 나랑 같이 놀아요. 나랑 같이 놀아요. 내가 박수 안 치면 내가 다 기억해 둘기라. 아버지, 아버지, 아우 배고파. 아버지, 내가 10살 때 아버지가 그랬잖아. 내가 우리 집에 있으면 굶어 죽으니까 학산에 있는 할머니 집에 가서 살으라고. 우리 집에 있으면은 굶어 죽으니까 학산 가서 잘 먹고 고기 반찬에 배우고 학교도 보내주고 그런다고 해서 내가 학산을 내려갔지. 먹을 거 먹고. 근데 아빠, 가기는 갔어. 가기는 갔단 말이야. 근데 왜 나 할머니가 이렇게 잠이 없어? 새벽 4시만 되면 5시도 아니고 4시만 되면은 뒷곁에 있는 감 주워라 그러고 감 떨어진 거. 그리고 마당에도 몇 지푸라기는 많이 있는 거야. 그거 지푸라기 쓸어라. 마당 쓸어라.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이 주인공 애기는 나가지고 아궁지에 있는 걸 제포내라 그러고, 그리고 또 애는 하나 나가지고 또 애 보라 그러고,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서 나와서 버렸다 아닌겨. 잘했지, 잘했지, 잘했지. 근데 아버지, 내가 그래서 아버지 찾아서 여기까지 왔구만요. 근데 아빠, 근데 아빠, 나 사는 게 너무 힘들어. 사는 게 너무 힘들어 아버지. 밥 좀 달라가면은 부지깽이 들고 나오고 속구리 들고 나오고 닭가지 들고 나와서 대금밥도 때리고 또 밥 달라고 하면은 발길질도 장애봤다 안겨. 그래서 아버지, 지금까지 아버지 찾아서 이렇게 헤매고 있구먼요 아버지. 아버지, 이제부터는 우리 아버지 만나면은 내가 꼭 호강시켜 드릴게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 옆을 떠나지 말고 꼭 내 옆에 있어달라 이 말 아니여. 떠나지 말라 이 말이여. 알았지? 가지 말란 말이야. 가면 안 돼요. 절대 가지 말아요. 내 대사는 여기까지니라. 그치? 내가 왜 그러냐면은 나도 여기서 더 할 수 있어요. 잘린 기라. 내가 잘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잘린 기라. 저 음악 보는 사람한테 뭐라고 하시오. 이러면은. 그리고 내가 이런 사람이요. 왜냐면은 내가 조용필도 기가 막히게 알아요. 잘 알아요. 왜냐면은 저기 이은하 선배님도 잘 알고 그분들이 날 몰라서 그렇지. 엄청 잘 알아요. <laughs> 자, 그러면 이쯤에서 내가 신나게 신나게 해서 여러분들 또 기분을 또 내가 풀어줄라네. 알았지요? 얼마나 대급박이 똑똑해요. 이렇게 가슴이 이제 신나게 가는 기라. 뭐 떨어진 거 없지? <laughs> 자, 그러면은 노래 한 곡 신나게 갑니다. 찌개 끓여 먹어. 어머, 감사합니다. 바람을 따라 구름을 따라 그렇게 날아오는 새 저녁노래 염초처럼 그렇게 나는 살아갔다. 아사! 돌아보면 보잘것없는 그 눈물이 앞을 가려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다. 최선을 다해 살았다. 박수! 눈물은 없다. 가슴 벅찬 기쁨뿐이다. 세상에 모두 부탁해 가장 진한 목소리로 소리치며 노래를 부르자. 춤을 추며 노래를 부르자. 여러분, 여러분, 나는 여러분의 비애로 근심걱정 모두 잊고 나랑 같이 놀아요. 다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살아갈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 사랑 영원하잖니. 이 거짓쟁이야. 와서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여러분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활짝 웃어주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님아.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서 힘차는 노래가 우리 같이 불러보자 노래하자. 사랑 노래 아픈 노래, 가슴에 쌓인 아픈 상처 아물 때까지 목청껏 불러자 기차. 즐겁고 좋아, 공장도 좋아, 근심 걱정 모두 모두 던져버려. 믿음을 못하면 어때, 웃음을 그리면 어때. 내가 가수야, 바로 내가 왕가수. 남도 안 해주면 안 가라고 나. 아유 예뻐. 어머 어머. 지금은 내 시간이니까 괜찮아요. 눈치 보지 마세요. 물은 안 갖고 왔어? 아 그랬구나. 아유, 징하게 반갑소. 부담 갖지 마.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어. 지금은 내 시간이거든. 기다려. 내가 이런 사람이야. 저 언니가 최순실 언니예요. 어머, 어머. 혼자 오셨어요? 아이고, 이거 가지고 장가 가는 데 쓰지. 아이고, 아이고, 잠깐 기다리시오. 이거 비밀이요. 카메라 혹시 빚진 거 없죠? 왜냐면 카메라 잡히면 바로 수갑이겠죠. 없죠? 빚진 거 없죠? 알았어요. 조용해. 어머, 어머, 이거 내가 안 나오면 난 쪽팔려서 죽을 뻔했어요. 아이고, 살려줬군요. 감사합니다. 이야, 괜찮다요. 내년에 이거 또 나와야 되겠다요. 나는 절대 나한테 한 말 안 해주면 안 내려가요.